우리 조팔자와 찌질이 이천십육 년 음성품바축제 대상작품 여러분께 올려드립니다. 박수로 초대해주세요.
아가가 김 왔어요. 혹시 우리 아가 못 보셨어요?
자, 일곱 개가 만 원씩.
보령에 김 왔어요.
아홉 가지만 따라갑니다.
혹시 우리 아가 못 보셨어요? 아가, 내 아가야, 보고 싶은 내 아가야, 비가 오고 눈이 오면 너희 잠들 수 없단다. 아픈 데는 없는지 다친 데는 없는지 얼마나 고생을 할까. 아가, 아가, 내 아가야, 건강하게 살려보라. 아가, 내 아가야, 보고 싶은 내 아가야, 비가 오고 눈이 오면 잠들 수 없단다. 다친 데는 없는지 아픈 데는 없는지 얼마나 고생을 할까. 아가, 아가, 내 아가야 건강하게 살려보라. 아가야, 사랑하는 내 아가야, 도대체 어디에 있길래 엄마의 속을 이렇게 태우고 어디에 있길래 엄마의 마음을 이렇게 아프게 하느냐. 보고 싶다 우리 아가야. 부산으로 거쳐서 마산으로 거쳐서 청량을 거쳐 대천 바닷가에 보령에 왔단다. 도대체 우리 아가는 어디에 있길래 이렇게 보이지가 않느냐. 다친 데는 없는지 얼마나 고생을 하랄까. 아가 아가 내 아가야 건강하게 살려보라. 아가 아가 내 아가야 건강하게 살려보라. 아가.
아이고, 이 재수없는 또 자빠져 쳐 울고 자빠졌네 이지랄하고. 야, 야, 그렇게 재수없이 맨날 쳐우니 집 나간 자식 새끼가 들어오겠냐? 아유, 재수없어 진짜 죽었네 아주. 아유, 야, 잔소리 말고 저 오늘 저 장사 돈이나 내놔.
제가 가진 돈이 뭐 있어요?
지금까지 장사한 거 있잖여. 뭐 개시도 못했는데요 이런 개소리 떨지 말고 돈이나 내놔 빨리.
아,
아유,
돈이 어딨다고 자꾸 돈을.
안 내놔? 안 내놔?
아,
내놔. 이거 이거 개소리. 이씨, 뭐야 이게? 야, 흙을 파도 이 돈 더 벌었겠다 이지랄하고. 아이고, 어디 가서 막걸리도 한 잔 못 먹겠네. 에이, 재수없는데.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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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수없는데. 에이, 에이.
아이 그거 내 장사 미천인데 그거마저 들고 가면 우리랑 뭐 먹고 살아요. 나 재수 없어.
저도 괜찮아요. 우리 아가만 살아있다면 난 재수 없어도 이 손발이 끊어지고 이 목숨이 끊어져도 인연은 다 괜찮아요. 너무나도 보고 싶다 우리 아가야. 우리 아가만 살아있다면 나는 아무렇지 않아요. 보고 싶다. 이럴 때는 우리 아가의 노래가 힘이 되었는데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이 노래 아실란가 모르겠네요. 고향의 봄이라고 아시는 분들은 여기 계신 분들이 같이 부르면서 우리 아가, 제발 우리 아가, 우리 아가 좀 찾아주세요. 나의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꽃,
늘 사고
복숭아 꽃 살고 아기 진달래.
살든 아가!
나의 살던 고향은 보령 대천 앞바다 깨끗한 머드와 맛있는 김이 있는 엄니, 엄니 지금 어디 계시나요? 아, 이 아들이 보고 잡지도 않아요. 그 없던 시절 밥 한 끼 못 먹고 풀뿌리와 나무 껍질로 연명하던 그 시절, 먹을 거 없고 굶주렸지만 그때 엄니가 보고 싶네요. 엄니! 엄니! 엄마! 엄마! 못 먹으면 어때요? 엄마가 있었잖아. 어디 있는 엄마! 나야 잊지 마라. 내 것이라 가슴 우리 고객이 주님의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시절 어찌 사셨소. 저 먼 뒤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니처럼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리고개요 불빛이 똥똥 울던 슬픈 곡줄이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벌써 시간이 삼십 년이나 지났네. 우리 엄니는 어떻게 변했을까? 엄마! 나야 울지 마라. 내 것이라 가슴 우리 고개 주님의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소. 저 눈먼 뒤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니 시절 잊고 살았던 한많은 우리 고개여 멀리 꺾어불던 슬픈 곡절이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솔비 꺾어불던 슬픈 곡절이 어머님의 복이었소. 어머니, 엄마!
아니 도대체 장사한데 죽겠구만. 누가 이렇게 시끄럽게 시장바닥에서 이렇게 지랄이야?
아유, 시끄러웠어요. 아, 죄송하네요. 아, 시가 저 엄니를 좀 찾느라 쪼까 떠들었네. 예, 죄송합니다. 저쪽 가서 할게요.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그래도 요즘 젊은 것들 싸가지가 없더만. 누이 집 자식인가 싸가지겠네 그래도. 아니 젊은 양반 뭐 누구를 찾는다고?
예. 아이, 우리 엄니를 좀 찾는데요.
어.
아, 그렇게 시가 마음에 들면 조금 좀 도와주실래요?
그러면 뭐 젊은 양반이 뭐 엄마 찾는다 그러는데 뭘 내가 도와줄 게 뭐가 있어?
아니, 사람을 찾으려면 좀 모아야 되는 그런 방법이 있네요. 지가 각설이 타령 하나 올려드릴 동안 좀 맞춰줬으면, 조금 좀 맞춰줬으면 좋겠네.
<laughs> 아유 뭐 시장 바닥에서 뭐 팔 줄 알지 뭐 내가 이런 걸 해봤간디.
그래도 혼자보단 둘이 낫다고. 아이, 젊은 놈 마음에 들면 조금 좀 도와주셔요.
그래야 내가 젊은 양반 엄마를 찾고자 하니까 내가 잘하지는 못하지만 내가 어떻게 가락이나 소리를 한번 내볼 테니까 어떻게 엄마 좀 찾아보시오.
예. 아이, 아유, 감사, 예, 감사해요, 감사해요.
그래 그래.
<laughs> 여러분! 여러분! 시가 엄마를 찾아요. 오신 분들 잘 되시라고 각설이 타령 하나 올려드릴 동안 우리 엄마 좀 찾아주세요. 다 같이 각설이 타령 한번 올라가자. 덩덩이도 덩덩이도 달아달아 밝은 나라 이태백이 놀던 나라 저기 저기 저 남국에 계수나무 한 금도끼로 찍어내어 옥도끼로 잡아내어 추가 상장집을 짓고 양식 비고 무엇이다가 천년만년 살고자고 했더니 모두가 날 버리네. 일자 하나 한자를 들고 보니 일성의 신분이 난 돈을 내기만 기다리고 이자 한자 들고 보자. 이구십팔 할 열여덟 살 처녀 총각을 여자가 삼자 한자 들고 보니 삼팔선에 가로막 천천자 들고 가요. 사자 한자 들고 보자. 사주팔자 다 뒤바뀌어 각설이가 되어버려. 오자 한자를 들고 보니 오죽하던 이놈의 시세 있는 대로 대주소. 미음자 한자 들고 엄마요? 우리 엄마요? 아이고 처음 칠자 한자를 들고 보니 칠보단정 하고 나서 누구에게 보일까요? 팔자 한자 들고 보자. 팔자에 없는 스님을 만나 고생들이 발들려버려. 구자 한자를 들고 보니 구구절절 님 생각에 내가 장난하구나. 십자 한자 들고 보니 신리백리 가는 길에 천님을 만나버려. 어머니 어머니 그 사람 되라고 가르쳤더니 이 각설이가 웬 말이냐. 산란 사람이 있으면 나같이 못난 거렁뱅이도 있는 거 아니겠어? 못난 각설이 있으니까 살라는 여러분 이사보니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서로 서로 이해하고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 부모 형제 모두 여러분 인생 살이가 고달퍼요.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다지만 슬픈 일도 일사오니 슬픈 일 다 뺏기고 좋은 일만 생각하며 여러분 가정에 행운 행운 있으시라고 이 못난 각설이 엄마를 찾는 각설이 무릎 꿇고 대구박 숙여 이라 이라. 야, 아이고, 우리 아줌니 덕분에 사람들 그래도 많이 모였네요. 고마워라, 감사해라.
뭘 고맙게 그래. 아유, 뭘 고마웠겠어.
아이고, 여러분, 우리 엄마요? 우리 엄마요? 우리 엄마 얼굴이 이렇게 이쁘지 않았어요. 개밥 그릇이라고 소문이 나났는데 우리 엄마 이렇게 생겼다 그러네. 이렇게 이렇게 감사해요. 누나 또 쓸게라. 여러분, 대답 좀 해봐요. 여러분, 여러분, 지가 엄니를 찾네요. 지 이름은 시시성을 가지고 있고 알지 뜻지 천할리를 써서 찌질이라고 하고, 우리 엄마는 이름이 팔자가 사나워 팔자라고 하고 성이 뭐라 그러더라? 아, 조씨, 아, 맞 조씨, 조팔자래. 조팔자. 혹시 조팔자라고 들어봤어요? 조팔자? 우리 엄마 조팔자를 찾네요. 조팔자, 지랄이요.
아니 젊은 양반.
에? 왜? 아유,
아니 아니 엄마 이름이 성은 조시고 이름은 팔자, 조팔자라고 했는가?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젊은 양반 이름이 지질이라고?
내가 그래, 왜 그래? 아, 이거, 이거, 이거.
아이고 내 사랑 아들 여기서 찾았구나.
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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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아들아 엄마 여기 있다 어디 가냐? 아들아 엄마 여기 있다고 어디 가냐? 어디 가 어디 가?
뭐야.
아이고 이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는 우리 아들 지질이.
아, 아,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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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아이고 너 더 붙자 더 붙자 엄마하고 아들하고 더 붙자 더 붙자.
아, 아. 가만 있어봐. 아, 가만 있어봐. 여기서 이러면 안 되지. 아유, 진짜, 아유, 진짜 얼굴 개박그렇게 생겨가지고. 아유, 엄마라고 하기도 싫으네, 진짜. 아유, 근데 엄마가 조팔자 맞아요?
그래 맞다.
어, 진짜 얼굴이 왜 이래, 근데. 아, 에?
아 지질아 아들, 어차피 너 얼굴이 이 배속에서 나왔어.
에? 에.
이 얼굴이나 이 얼굴에 똑같이야.
그래, 그래.
뭐
생긴 거는 뭔 상관일 것이오. 엄마를 만나네 박수 한번 주셔요. 그래야지 그러면 우리 엄니가 옛날에 나랑 그 놀던 거 그 생각나는가 모르고 내가 나라 난다라 놀 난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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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다라 난다 몰라? 우리 우리 엄마 아니네 지랄하고.
뭐요 그게? 아니 말한테 뭐, 뭘, 뭘 다시 해봐봐 다시.
다시 해봐. 이거, 이거 하나 주면 생각날 거예요. 받아봐.
그래 엄마 돈이라면 다 줬다 엄마가.
예.
단들어 단들어 돈 들어 돈 들어 돈. 아, 아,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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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그거
한번 한번 그지 그지 그지.
못 찍어. 장치가
오신 분들 덕택에 우리 엄마를 찾았네. 두들김은 마음의 행복을, 마음의 즐거움을, 마음의 기쁨을 드리자뇨. 오셨으니까 그냥 가지 말고 엄마 너랑 아이씨,
그래야 아들 나랑 엄마랑 같이 해.
어, 어, 영 안 되네 이거. 이거 엄마 얼굴 좀 돌려. 아이씨, 엄마 너랑 아들 나랑 한바탕 두들기고 씻고서 가자.
그래야 오늘 하루 신명나게 한번 놀아 보세.
놀아보세! 바뀌었어?
나의 뜨거운 마음을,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태울 수 없을까? 헤어지기 정말 싫어. 이제라도 잠시 날 두고 간다면 내 맘 너무나 아쉬워. 내가 만나서 모두 다 그렇고 그렇게니 하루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 벌써 바로 시작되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 나의 뜨거운 마음을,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태울 수 없을까? 헤어지기 정말 싫어. 이제라도 잠시 날 두고 간다면 내 맘 너무나 아쉬워. 내가 만나서 하는 모두 다 그렇고 그렇게니 하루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 벌써 바로 시작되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
잘한다, 박수! 이걸 연 먹지 마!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 이제라도 잠시 날 두고 간다면 내 맘 너무나 아쉬워. 날마다 만나서 하는 말 모두가 그렇고 그런 얘기 하루 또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 돌아서 말없이 간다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
박수! 야, 조팔자와 찌질이, 찌질이와 조팔자였습니다. 큰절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야, 야, 큰절 한번요. 어.
아, 저는 아까 해가지고.
했어?
<laughs>
두 번 하면 간 사람한테 하는 거라. 야, 그래도 예의가 있네. 박수 한번 주세요. 시간만 많으면 그냥 배주고 안 배주고 잔뜩 있는데 좀 이따 폐막식을 해야 된디야. 그래서 자, 엿은 다 나눠드렸나요? 엿 나눠주는, 엿 안 나눠준 분들 안 받으신 분? 예, 안 받으신 분 빨리 갖다 줘.